7번 매트 80번 경기 정현교 이진영 선수 경기입니다.
유상씨 3분 남았어요. 3분. 이진영 화이팅! 아, 좋다, 좋다.
경기를 관람하시는 갤러리 여러분들께서는 조금씩 뒤로 물러나셔서 경기에 조금 방해가 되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갤러리 분들께서는 조금 바깥쪽으로 벗어나셔서 경기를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상씨 close guard 먼저 풀어야 돼요. Close guard. 진영씨 close guard 꼭 풀어야 돼요. 자, 라펠 어떻게 뜯지? 라펠 한번 뜯어보자. 양손으로 상대편 손목 잡고, 양손으로 손목 잡고. 자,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밸런스 잡아. 유상씨 1분 30초 남았어요. 1분 30초, 유상씨. 자, 일어서. 양손으로 다리 잡고 일어서요. 일어서. 일어서. 트라이앵글 안 걸리게 조심하고. 밸런스 잡아. 자, 머리 들어, 머리 들어. 굴러, 굴러, 굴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안 봐주심, 안 봐주심, 안 봐주심.
7번 매트 80번 경기 정현교 선수 submission 승입니다.
-75kg.